뚱뚱할수록 역류성 식도 질환이 발생한다. 뚱뚱하다는 얘기는 뭡니까? 내 몸에 기름이 많다는 거예요. 기름이 많은 것이 위장 근육세포에 숨어 있어가지고 피엠을 먹었는데 대사가 활성화된다. 열이 활성화된다. 그러면 내 몸에 있는 기름 갖다가 열을 발생시키거든요. 소비를 해서 없애야 되니까. 그럼 숨어있는 기름을 빼낸다고요. 사용하기 위해서. 열이 발생되면은 근육에 열이 발생돼요. 그 열은 기름을 녹여요. 그 기름이 빠져나올 때에 역류성 식도염이 걸렸어요. 위가 쓰라려요. 왜 피엠을 먹으면 더 좋아져야 되는데 왜 더 아픈 건가요? 몸에 있는 나쁜 것들이 빠져나왔으니까. 그게 아니었으면요, 그 안에 깊이 박혀가지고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발생하겠죠. 역류성 식도 질환에 있어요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요, 먼저 다이어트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이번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피쓰리 해독 힐링 캠프 이런 데 오시면 되는 거예요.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니까 일정이 거의 다 나왔습니다. 이제 몸에 있는 기름을 표준으로 빼게 되면 웬만한 질병들 좋아집니다. 암도 좋아지고요. 대사성 질환도 거의 다 좋아집니다. 뺐는데 식생활 때문에 또 만들어지겠죠. 이것이 이렇게 문제가 발생되는데 그중에 바로 변에 영향을 미친다. 어디에? 대장에.